갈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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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간다고 했어요. 이리 와. 얼굴이 그게 뭐야. 맨날. 치고 댕겨. <laughs> 이제.
미즈! 가자. 시르, 시르, 시르. 가자, 코니 가자, 가자, 가자. <laughs> 가자. 가자. 코나.
안 보이지, 니네는? 너무 멋있는데.
옳지. 여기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콘 이거 뭐야? 여기 있네.
어머나, 저게 가파도래. 섬이 되게 납작하다. 길이 무슨 만든 것 같아. 계단처럼. 누가 엄청 실해.
가자. 코나.
들어가 이제.
미지 강아지 언니가 너무 좋아요.
기다려. 아까 먹으러 가야겠다. <laughs> 가자. <laughs> 코니 배고파? 뭐 하시는 거야, 아가씨? 응?
바람이 장난이 아닌데? 나 때리지 마. 잠깐만.
왜? 크나, 크나. 얘나 위에 있죠. <laughs> 가자. 가자, 가자. 어디로 갈 거예요? <laughs> 크나, 시루야. 아이고, 이뻐.
미즈, 이리 와. 미즈, 이리 와. 미즈, 그 신났어. 미즈야. 미즈, 미즈. 진짜 저기 까마귀다. 우리 모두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. 해. 여기다 소원 빌어, 미즈. 건강하게 해주세요. 미즈. 뭔가 약간 악령 퇴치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거든, 지금? 미즈야.
미지? 미지 이리 와. 미지! 가자! 미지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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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미지! <laughs> 가자, 가자. 오구, 신났어. 미지, 앉아. 미지, 아니, 봐봐.